안녕하세요. 성형공감 채널 성공입니다. 요즘 보면 연예인분들 중에 김고은 씨라든지 박보영 씨, 박소담 씨 이런 분들이 참 눈도 크고 시원한데 쌍꺼풀은 없는 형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런 무쌍을 가지고 있는 연예인분들이 인기가 많아지면서 오셔서 상담 받으시는 분들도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본인의 원래 가지고 있던 무쌍 눈매는 유지하면서 크고 또렷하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런 무쌍 쌍꺼풀이 없다는 얘기죠. 이런 형태의 눈을 갖고 계신 연예인분들을 하나하나 요소를 따져보자면, 일단 이런 분들은 보시면 눈 주변에 피부가 굉장히 얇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두꺼운 분들은 이런 형태를 띌 수가 없고, 만약에 속쌍꺼풀 얇게 있다 하더라도 좀 진한 형태를 띌 거고, 쌍꺼풀이 없다 하더라도 두툼하기 때문에 눈두덩이가 이렇게 시원한 느낌을 낼 수가 없겠죠. 두 번째는 눈두덩이 위에를 보게 되면 지방량이 적당하기 때문에 이런 두툼해서 좀 무거운 느낌도 없고 눈두덩이 위에 지방량이 많지도 적지도 않은 시원한 양을 갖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세 번째는 길이적인 측면인데, 길이가 짧지 않고 시원하게 빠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앞쪽을 보게 되면 안쪽에 누오라 그러죠. 이런 붉은 살이 적당량이 노출될 때까지 뾰족하게 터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겠고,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나라 분들은 조금 뒤쪽이 짧게 막힌 분들이 많을 텐데, 이러한 좀 시원한 무쌍 눈을 갖고 계신 분들을 보면 길이적인 측면, 면적 측면에서 이미 트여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또한 네 번째 요소는 눈두덩이 위쪽으로 있는 피부들이 처짐이 하나도 없는 걸 볼 수가 있을 텐데요. 피부 처짐이라는 게 있으면 내 눈을 가리기 때문에 이런 쌍꺼풀이 없는 건 좋은데 눈이 작게 보이게 되겠죠. 하지만 이런 분들은 피부 처짐이 거의 없기 때문에 눈 크기를 적당량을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다섯 번째 요소는 이런 분들을 보게 되면 눈썹과 눈과의 거리가 적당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적당하다는 얘기가 이런 눈뜨임이 너무 약한 분들은 이마를 이렇게 당겨 쓰기 때문에 너무 멀어진 거를 볼 수가 있겠고, 눈뜨임이 좋다고 하더라도 눈썹 위치가 너무 가까운 분들은 이 사이가 너무 좁기 때문에 퉁퉁한 느낌을 내거나 아니면 너무 좁아서 답답해 보이는 느낌을 낼 수가 있는데, 이런 분들을 살펴보면 눈썹과 눈 사이의 거리가 적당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 이런 무쌍을 가진 연예인분들을 보면 그냥 눈이 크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이 다섯 가지 요소들이 갖추어졌을 때 쌍꺼풀은 안 보이지만 눈은 크고 예쁘다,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하면 좀 이해가 쉬우시겠죠?
쌍꺼풀이 거의 없는 분들은 피부 처짐이라는 게 생길 확률이 높다라고 저도 설명을 드리는데, 다만 쌍꺼풀이 있는 분들은 저 높이에 접혀 있으니까 거기서부터 처짐이 내려오는 거랑, 쌍꺼풀이 없는 분들은 이렇게 접히는 점이 없으니까 그냥 바로 내 눈 끝점이 거기서부터 같이 내려오기 때문에 쌍꺼풀이 있는 분들은 한 단계 시간이 더 걸리는 거고, 쌍꺼풀이 없는 분들은 바로 처짐이 이제 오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쌍꺼풀이 없는 이런 무쌍인 분들은 피부 처짐이 올 확률이 좀 더 높고 빨리 옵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게 되겠고요. 이런 무쌍 연예인들처럼 쌍꺼풀은 안 보이는데 눈이 커질 수 있는 방법들이 뭐가 있을까 하면, 당연히 뭐 쌍꺼풀을 겉으로 안 만들면서 눈이 커져야겠죠. 그럴 수 있는 수술 방법들은 눈썹 밑에서 이렇게 이제 절개를 해서 피부량을 절제해내는 뭐 눈썹 밑 거상술이라든지, 아니면 애초에 눈썹 자체를 당겨드리는 이마 거상, 이런 것들이 가능한 분들이라면 이렇게 당기는 효과에 의해서 피부가 덮여서 눈을 가리고 있던 것들이 해결을 할 수가 있고요. 일단 길이가 좀 작아서 눈 크기에서 손해를 본다, 이런 분들이라면 앞트임, 뒤트임, 밑트임 같은 내 눈의 면적을 늘릴 수 있는 이런 각종 트임들도 굉장히 훌륭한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이런 면적 늘리는 거 말고도 눈두덩이 위에 이제 지방이 많은 분들은 이 눈두덩이의 이제 볼륨감, 무게감 때문에 이런 시원한 느낌이 날 수가 없습니다. 이런 분들이라면 아주 작은 절개창을 통해서 눈두덩이 지방만 제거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눈두덩이 지방 제거술도 크고 시원한 무쌍 눈을 갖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수술법입니다. 연예인분들도 보면 깜빡깜빡할 때 그런 무쌍의 눈 큰 연예인들은 다 속쌍꺼풀을 갖고 있습니다. 따라서 환자분들도 무쌍을 고집하기보다는 눈매 교정을 할 때는 꼭 속쌍꺼풀이라는 게 포함이 돼야 된다, 아니면 돼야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무쌍 눈매를 또렷하게 하는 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이런 무쌍을 유지하면서 눈을 또렷하게 하는 방법들이란 당연히 존재를 하게 될 텐데, 하지만 이런 수술 방법들이 적당하게 통하지 않는 무슨 조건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 꼭 이러한 방법들을 고집하게 되면 좋지 않은 결과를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들이 있다는 정도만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, 정확한 본인의 상태나 수술법을 접목시키는 거에 대해서는 꼭 병원을 내원하셔서 경험 많은 전문의와 상의하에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말씀드린 주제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이상 성형공감 채널 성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